은퇴 후 부부가 함께할 수 있는 특별한 활동 중 하나로 해외여행입니다. 여행의 목적은 단순한 관광이 아니라 자연을 감상하고 현지 문화를 체험하며 미식을 즐기고 여유로운 시간을 보내는 일정입니다. 이에 따라 각 지역에서 부부가 편안하게 즐길 수 있는 여행지를 선정합니다. 삼 회차 해외여행은 영국 연방 사 개국 잉글랜드, 스코틀랜드, 북아일랜드, 웨일즈와 아일랜드까지 한번에 십 일 여행 일정입니다. 일 일차는 인천국제공항 제이 여객터미널에서 대한항공으로 출국, 런던 히드로 공항 도착 후 호텔로 이동 및 투숙. 이 일차는 전 세계 수많은 지성인들이 거쳐간 영국 인문학의 요람 옥스포드, 옥스포드에서 가장 유명한 크라이스트 처치 칼리지. 천오백이십오 년 울시 추기경이 추기경 양성을 위해 설립한 곳으로 옥스포드에서 가장 유명한 칼리지입니다. 그리고 해리포터 촬영 장소로 유명합니다. 영국에서 가장 오래된 도서관이 있는 머튼 칼리지. 옥스포드에서 작은 규모의 대학이지만 천이백육십사 년에 설립된 대학으로 역사는 가장 오래되었습니다. 스트래트포드 어폰 에어번은 잉글랜드 중부에 위치한 자치구이며 행정 중심지입니다. 셰익스피어의 삶에 대한 유명한 작품이 쏟아져 나온 곳입니다. 셰익스피어가 태어나 소년기를 보낸 셰익스피어 생가입니다. 셰익스피어가 말년을 보낸 저택인 뉴 플레이스입니다. 엘리자베스 홀과 남편인 토머스 나쉬가 살았던 집입니다. 로마네스코 고딕 양식 다양한 시대 건축 양식, 체스터 대성당. 체스트 대성당은 이천 년이라는 오랜 역사를 자랑하며 체스트에서 가장 아름다운 성당입니다. 잉글랜드 서북부 체셔주의 성벽으로 둘러싸인 옛 도시 체스터 관광 후 리버풀로 이동. 삼 일차는 비틀즈와 축구의 도시인 리버풀, 리버풀 일 호 철도 역사. 비틀즈 거리라고 불리는 리버풀 대표 관광 명소 매튜 스트리트. 초기에 비틀즈가 활동했던 캐빈 클럽. 잉글랜드 리버풀에서 위치한 클럽으로 비틀즈가 초기에 주로 활동했던 곳입니다. 내셔널 지오그래픽에서 죽기 전에 가봐야 할 곳 쉰 곳에 선정된 원더미어로 이동. 잉글랜드의 자연미를 자랑하는 원더미디어 호수, 원더미어 호수를 감상할 수 있는 유람선 탑승, 워즈워드의 도시이며 호수 지역에서 가장 아름다운 마을 글라스미어. 영국에서 가장 사랑받는 시인 워즈워드의 흔적을 볼 수 있는 곳입니다. 시인 워즈워드가 생전에 살았던 오두막집 도브 코티지, 워즈워드와 평생 동안 그의 동반자였던 누이 도로시가 천칠백칠십구 년에서 천팔백팔 년까지 살았습니다. 스코틀랜드의 전통이 가득한 에딘버러로 이동. 사 일차는 북쪽의 아테네라고도 불리며 유네스코가 선정한 문학의 도시 에딘버러. 깎아지는 절벽 위에 수많은 전쟁의 흔적을 간직한 에딘버러 성. 에딘버러의 최고의 번화가 로열 마일과 홀리루드 궁전, 왕가 전용 도로.
에딘버러 성에서 홀리루드 궁전에 이르는 일 마일가량의 거리로서 이전에는 왕가 전용 도로로 평민들은 갈 수 없었습니다. 에딘버러 시내를 한눈에 감상할 수 있는 언덕 칼튼 힐. 성 자일스 대성당은 에든버러 시내의 하이 스트리트 맞은편에 위치하여 있으며 구시가지의 중심인 로열 마일에 있습니다. 세계적으로 유명한 위스키에 대해 알아볼 수 있는 조니워커 익스피리언스입니다. 오 일차는 케어라이언 항구로 이동하여 벨파스트 행페리 탑승. 벨파스트는 북아일랜드의 수도이자 희망과 꿈의 도시입니다. 북아일랜드 트럼프 턴베리 골프장 휴게소에서 간단한 휴식, 북아일랜드 로이 골프장 리조트의 투숙. 자이언트 코즈웨이는 북아일랜드 북쪽 끝 해안에 있습니다. 무수히 많은 육각형의 돌기둥들이 밀려오는 파도를 가로막듯이 빈틈없이 늘어서 있는데 이 돌기둥들은 하나하나가 벌집처럼 매우 규칙 있게 늘어서 있습니다. 육 일차는 스코틀랜드 귀족풍 건축 양식을 보여주는 아름다운 벨파스트 성, 벨파스트 호수와 시내가 내려다 보이는 케이브 힐 비탈에 자리 잡고 있습니다. 북아일랜드 수도인 벨파스트 시내 중심 도네갈 광장에 자리 잡은 벨파스트 시청입니다. 더블린으로 이동. 더블린은 아일랜드의 수도이자 정치, 경제, 문화, 교통의 중심이고 세계적 문학 거장들의 고향입니다. 엘리자베스 일 세가 세운 트리니티 칼리지의 롱룸 도서관은 전 세계에서 가장 큰 도서관으로 약 이십만 권의 고서를 소장하고 있습니다. 또한 이 도서관에는 더블린이 남긴 가장 귀중한 보배 켈서의 서가 있습니다. 초기 영국 고딕 양식 건축물 세인트 패트릭 성당, 걸리버 여행기를 쓴 스위프트의 묘지와 켈트족의 묘비 등이 있습니다. 육 일차 사진 칼스의 서, 사진 셰익스피어, 사진 소크라테스. 칠 일차는 더블린 항구로 이동하여 홀리헤드행 페리편 탑승, 페리 내 라운지에서 조식, 홀리헤드 도착 후 웨일즈 북부 도시 코니로 이동, 세계에서 가장 잘 보존된 유적지 코니성. 코니성은 천이백팔십삼 년에서 천이백팔십구 년 사이 잉글랜드의 국왕 에드워드 일 세가 웨일스를 침략한 시기에 지었습니다. 칠 일차 사진 세계에서 가장 작은 집. 사진 코니성입니다. 팔 일차는 코츠월드 캐슬콤 더 마노하우스, 요정들이 살 것 같은 하우스입니다. 잔디와 정원이 잘 가꾸어진 평민 가문의 옛날 집을 호텔로 활용하고 있습니다. 계단 위쪽으로 올라가면 더 예쁜 공간이 있습니다. 사진 캐슬콤, 캐슬콤 마을 성당입니다.
기원전 일 세기경에 로마인들이 세운 목욕탕 로만 바스 유적이 발굴되기 전까지는 상류층의 물놀이 장소로 인기가 있었으며 십팔 세기부터 발굴 작업을 시작하여 십구 세기에 본격적인 복원이 이루어졌습니다. 바스 사원은 영국 중세 사원 중 웅장하고 그 아름다움으로 손꼽히는 곳이지만 헨리 팔 세가 수도원을 해산시키면서 파괴되었다가 후에 엘리자베스 일 세가 복원을 시도했습니다. 상류층 사람들이 살던 고풍스러운 집 로열 크레센트는 천칠백육십칠 년부터 칠 년에 걸쳐 상류계층의 집을 재현해 둔 곳입니다. 유럽에서 가장 유명한 크레센트로 꼽히며 테라스로 지어진 최초의 예로 알려져 있습니다. 솔즈베리는 잉글랜드 월트셔주의 도시로 에이번강과 네더강, 에블강, 월리강 등의 합류 지점에 위치한 곳입니다. 스톤헨지는 세계 칠 대 불가사의의 하나로 손꼽히는 것으로 원형 흙구조물 한가운데 거대한 돌들이 여러 형태로 세워져 있는 선돌 입석 유적입니다. 구 일차 런던은 영국의 수도이자 세계 최대 도시로 손꼽히는 곳으로 영국의 정치, 경제, 문화, 교통의 중심지입니다. 템즈강은 길이가 이백십오 마일에 달하고 런던에서 가장 긴 강이며 영국 런던의 명소는 런던 아이, 빅벤, 국회의사당, 성베드로 성당, 타워브릿지, 런던 타워 등 런던 템즈강의 경관을 감상합니다. 국회의사당과 빅벤은 처음 지어질 때는 궁이었지만 팔백 년대의 화재로 대부분이 소실되어 재건하면서 국회의사당으로 사용하기 시작했습니다. 빅벤의 정식 명칭은 엘리자베스 타워입니다. 사진 템즈강 강변 유적지입니다. 웨스트민스터 사원은 국회의사당과 마주보고 있는 고딕 양식의 사원입니다. 수도원 중에 수도원이라는 의미로 대수도원으로도 불립니다. 처칠, 셰익스피어, 워즈워드, 핸델 등 여러 분야에 걸친 삼천여 명이 넘는 유명 인사들이 여기에 잠들어 있습니다. 천칠백오십구 년에 설립된 대형 박물관은 방대한 양의 희귀하고 가치가 높은 유물들을 소장하고 있는 것으로 유명한 국립박물관입니다. 세계 최초의 국립공공박물관으로 개관 이래로 무료 입장을 실시하고 있습니다. 박물관은 인류의 태동기부터 현대에 이르는 세계 각 문명권의 역사 문화를 망라하는 팔백만 점 이상의 유물과 민속 예술품을 소장하고 있습니다. 십일 차는 대한항공으로 인천국제공항 도착, 영국 연방 사 개국 잉글랜드, 스코틀랜드, 북아일랜드, 웨일즈와 아일랜드 공화국을 한 번에 다녀왔습니다. 매봉스튜디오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